<laughs> 아니 아니 들어봐봐. 아니 내가 으로 집 앞 고깃집에서 알바를 시작했어. 하, 근데 이거 고기를 굽다 보니까 고기를 잡고 싶더라고. 바로 으로 초짜인 낚싯대부터 사가지고 그래서 동네 낚시 모임에 들어갔지.
어, 안녕하세요.
그렇게 낚시를 가서 넓은 강을 보는데 문득 내 반려거북이 집이 너무 작게 느껴지는 거야.
나는 바로 거북이와 함께 으로 넓은 집에 이사갈 계획을 세웠지.
아, 나 상상만 해도 행복했어. 근데 이삿날 어, 거북이가 사라진 거야.
거북이야.
네, 제 반려 거북이를 찾습니다. 를 올린 지 오 분 만에 이웃이 결정적인 제보를 해줬고 아, 살해하고 싶은 마음에
에서 할인 소식을 본 편의점에서
드링크 한 박스를 사려고 하는데
아, 이번에 지갑이 사라진 거야.
방금
일단 페이로 계산을 하고
네, 제 민트색 지갑을 보신 분 찾아주세요 하고 글을 올림. 뭐야? 댓글 달려서 댓글 달려서!
찾았습니다. 나를 둘러싼 모든 삶은 당근으로 굴러간다.
아,
아 집에 있어. 삶은 당근.
Thank you.
당근.